네, 안녕하세요. 귀하게 준비한 부동산 정보 귀준입니다. 오늘은 그 부동산 시행할 때 이제 많은 땅들이 들어오고 토지에 대해서 검토를 하는데, 이런 그 토지에 대해서 검토를 할 때, 그 사업지 검토를 할 때, 팩트 체크, 그러니까는 좀 볼 게 많은데 그 중에서 요점만 좀 보는 방법이 있어요. 자, 요점만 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설명하는 사업부지 검토에 대한 팩트체크는 그 실무자용입니다. 실무자용으로서 이제 주변에 이렇게 소개하는 땅이라든가 부동산들부터 각종 땅들이 좀 많이 들어올 거예요. 그 개발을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그 진행하시는 분들 중에 거기서 이런 거를 하나하나 다 못 봐요. 하나하나 다 세부적으로 검토하고 이러기에는 너무 좀 업무가 방대하기 때문에 핵심적인 것만 딱딱 보면서 버릴 건 버리고, 그 다음에 추가로 검토할 거는 추가로 검토하는, 네, 그런 거에 대한 방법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우선은 그 검토 기준에 대한 설정이 돼 있을 거예요. 여기서 설명을 드리는 거는 이제 사유지 기준인데, 회사가 됐든 개인이 됐든 대부분 개발 회사들은 이제 그 어떤 땅에 들어오면 그 회사 자체적인 검토 기준이 있을 겁니다. 대부분 다 있겠죠. 자, 우선적으로 지역에 대한 기준이 있을 거고, 자, 지역이라는 거는 서울 수도권은 당연히 들어가겠고, 그 다음에 광역시가 또 들어가겠고요. 그 다음에 어떤 일반 시를 보더라도 광역시까지 아니고 일반 예를 들어서 천안시가 됐든, 강원도 쪽에 원주시가 됐든, 기타 다른 지역이 됐든, 이런 그 각 지역의 일반 시를 볼 때 인구가 몇 명 이상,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만 명 이하는 보질 않는다든가, 20만 명 이하는 안 보고 한 30만이든 50만 이상의 인구가 거주하는 지역을 본다든가, 그래서 그렇게 일정 기준 인구 이상의 지방자치에 대한 검토 기준이 있을 거고, 저기 너무 시골에 지방 읍면리 지역에 인구가 계속 감소하는 지역이라든가 이런 쪽은 좀 보질 않겠죠. 네, 그래서 지역적인 검토 기준 설정이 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규모에 대한 또 기준이 있습니다. 자, 뭐냐면 그 상업부지는 몇 평 이상, 그 다음에 아파트는 몇 평 이상, 이런 기준이 있는데, 상업부지는 솔직히 최소한 1000평 이상은 보는 게 맞아요. 1000평 이상은 보는 게 맞는데, 아무리 못해도. 근데, 좀 괜찮은 입지다 그러면 500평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500평 이하는 사실 너무 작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작다 보니까 공사비도 작고, 공사비가 작다는 거는 좀 양질의 좋은 시공사 선정이 좀 어렵다는 거고, 최근에 또 공사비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땅이 너무 작아도 거기에 질 수 있는, 올릴 수 있는 건물의 면적이 너무 작으면 그것도 사업 수지가 안 나옵니다.
안 나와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업부지는 최소 1000평 이상은 좀 보되, 정말 뭐 특수한 경우다, 뭐 역세권이라든가 누구나 봐도 좀 괜찮은 부지다 그러면 500평까지는, 500평에서 뭐 1000평 요 사이까지는 그래도 좀 괜찮다. 좀 괜찮은 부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잡아서 500평 이상은 좀 보는 게 낫다. 근데 500평 이하는 웬만하면은 좀 검토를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최소 5000평 이상은 좀 나오는 게 맞습니다. 좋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도 예전에 좀 뭣도 모를 때는 뭐 이렇게 좀 작게 한다 그래가지고 뭐 아파트 뭐 200세대, 230세대 한다고 했다가 이게 뭐 시공사들 선정이라든가 뭐 금융 여는데 굉장히 좀 애를 많이 먹었어요. 애를 많이 먹었다가 다행히 그 올 초에 이제 좀 PF 대출이 나와가지고 이제 사업이 정상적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서 좀 느낀 점이 뭐냐면, 어차피 사업하는 거는 100세대든 200세대든 1000세대든 똑같습니다. 예, 하는 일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왕이면은 큰 땅에다가 큰 규모로 해야 좋은 시공사도 넣을 수가 있고 또 그만큼 공사비 단가도 이렇게 좀 낮출 수가 있습니다. 예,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발주 물량이 다르니까 시공사 입장에서도. 그래서 아파트도 최소 5,000평 이상은 돼야 한 거의 300세대 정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도 최소 300세대 정도 이상은 그 개발을 해야지만이 시공사도 좀 원활하게 놀 수가 있고요. 이게 좀 붙일 수가 있고, 아파트 부지도 최소 5,000평 이상은 좀 검토를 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뭐 제가 지금 드리는 설명이 100% 정답은 아닌데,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기준점이고, 대부분 이 정도 선에 해야 평균치, 최소한의 평균치 이상이기 때문에, 대부분 회사들인 이거보다 더 클 거예요, 아마. 예, 그러니까 이건 제 기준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조건이 있겠죠. 조건이라는 거는 토지비가 이제 뭐 한 얼마까지, 아니면 얼마 이상이라는 걸 볼 건데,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 돈이 뭐 얼마 있지도 않는데 뭐 몇천억짜리 땅을 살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회사의 기준에 맞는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좀 있겠죠. 물론 외부에서 뭐 금융권이나 펀딩을 받아서 사는 경우도 있지만, 그거에 대한 또 금융비라든가 이자가 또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사업 수지에 결국은 반영을 하게 되면 결국은 금융사한테 다 뺏기는 거예요. 그 시행이익금도. 그렇기 때문에 큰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선에서 얼마까지를 감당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좀 토지비를 어느 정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지에 대한 금액 선에 대한 조건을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토지비 납부 조건이 있어요. 토지비 납부 조건. 자, 이게 뭐냐면 보통 그 개발 회사들이 땅을 매입을 할 때 토지계약금을 한 10% 정도만 주면은 토지 사용 승낙서를 보통 받아요. 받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뭐 중도금을 일부 달라든가, 아니면 어떤 땅은 뭐 땅이 뭐 한 개만 아니니까, 한 개의 필지만 있는 게 아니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20개 정도 필지가 있다 그러면 그 중에 누구는 나는 일시불로 줘라, 나는 뭐 중도금 50%를 줘라, 뭐 이렇게 했을 때 그 토지 사용 승낙서를 자기는 발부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또 지주들이 있겠죠. 예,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건 안 합니다. 예, 굉장히 좋은 땅이라서 뭐 이게 땅값을 매입을 하는데 일부 이렇게 조금 비율이 낮다 그러면은 뭐 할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 그렇지는 않아요. 거의 땅값 들어가는 거에 반 정도 이상이 들어갈 거예요. 최소 30% 이상이 토지 이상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땅들은 사실 그렇게 메리트가 없어요. 그렇게 해봤자 나중에 뭐 금융비용 늘어나는 부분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이게 또 인허가 부분, 인허가를 또 밟을 때 중간에 뭐 인허가 과정에서 뭐 이렇게 좀 예기치 못한 돌발 변수가 발생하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결국은 또 돈이 그만큼 묶이는 거거든요, 이게. 예, 묶이면서 거기에 대한 또 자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땅들은 굳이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토지비 납부 조건 할 때, 중도금을 달라든가 뭐 반을 일시불 달라든가 그러면 그런 거는 지주랑 협의를 해서 도저히 협의가 안 되면 하지 마세요. 그런 거 안 하는 게 맞아요. 그런 건 내 땅이 아니에요. 그런 거는. 예, 좋은 땅들은 찾아보면 많으니까 그만큼 좀 많이 찾다 보면은 괜찮은 사업부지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집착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실무자 입장에서도 보다가 뭐 어떤 위치는 정말 위치가 좋아서 회사에 뭐 자금도 많아서 뭐 한 번에 다 치를 정도가 있다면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굳이 무리하면서까지 이렇게 이런 땅을 갖다가 매입할 필요는 없다. 예. 그런 걸 좀 말씀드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상품에 대한 것도 있겠죠. 예, 상품에 대한 것도 회사마다 뭐 이제 아파트, 뭐 주상복합, 뭐 주거형 상품이라든가 이제 뭐 이렇게 투자형 상품을 주로 하는 게 있고, 이거 외에 뭐 지식사업센터라든가, 그러니까 주거 상품 외에 별도의 투자 상품, 상가라든가 뭐 이런 이제 그 분야가 다릅니다. 회사마다 좀 주력을 하는 게 다른데, 그거에 따라서 상품 가치에 맞는 또 토지를 설정하는 기준이 있겠죠. 예, 그런 기준에 대해서 검토 기준에 맞춰서 또 진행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지주관계를 잠깐 말씀드리면, 그 아까 이제 복잡한 토지관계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면, 지주가 20명 이상 되면은 일단은 좀 토지 작업하는데 좀 장애가 됩니다. 예, 장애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뭐 10명, 10명, 뭐 다 10명, 6명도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중도금 달라, 나는 일시불로 달라, 뭐 이런 조건도 있고, 그 다음에 누구는 금액을 더 달라, 어쩐다, 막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최소 지주가 20명 이상 되는 토지들은 토지가 다 됐다고 이제 뭐 용역사들이 갖고 오더라도 이런 부분은 한 두세 번씩이라도 최소한 좀 확인을 해야 되고, 인근 부동산을 통해서 아마 그런 땅들이 많이 돌았을 거예요. 이 땅에 대해서 면밀하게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다. 예, 그래서 토지 작업이 좀 장기화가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기 때문에 지주가 좀 20명 이상 되는 토지에 대해서는 웬만하면 검토 기준에서 한 단계 밀어놓고 토지가 다 됐다는 전제 하에 그때 좀 보는 게 맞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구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용도 변경하는 부지 있죠. 그러니까는 뭐 지구단위 계획을 통해서 뭐 자연녹지가 뭐 이종으로 변경한다든가, 그 다음에 뭐 계획관리 지역을 뭐 또 변경한다든가, 예, 이런 용도 변경하는 부지에 대해서도 웬만하면은 좀 손을 놓는 게 맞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안 봐요. 왜냐면 이런 것들이 뭐 지구단위 밟아서 나중에 이렇게 진행은 되겠지만, 개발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토지에 내가 정말 뭐 돈이 많아가지고 괜찮게 싸게 나온 토지를 잡아놔서 나중에 뭐 5년 뒤든 10년 뒤든 뭐 이렇게 개발할 계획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바로 이제 일반 개발하시는 업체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땅을 사면은 웬만하면 바로 계약을 하고 나서 바로 인허가 밟아서 늦어도 인허가 기간 1년 잡고 한 2년 안에는 개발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 분양 오픈해서 이거를 빨리 상품화를 해야지, <clears throat> 토지를 잘못 사서 이런 뭐 계획, 뭐 용도 변경하는 거에 맞춰가지고 몇 년씩 이 돈이 묶여버리면 거기에 대한 금융이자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개발할 때 그 금융 비용만큼 또 분양가에 더 이렇게 녹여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게 결국은 분양가 인상의 요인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뭐 아파트 공사비까지 또 오른 상태에서는 분양가가 어마어마하겠죠. 근데 뭐 이제 지금 신정부가 들어오면서 정책을 어떻게 지금 발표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현재로서는 서울 쪽은 뭐 다 서울이라든가 일반 광역시들은 다 조정지역이기 때문에 분양가를 내가 받고 싶다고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금융비는 금융비대로 올라가지, 공사비는 공사비대로 올라가지. 근데 분양가는 이게 산정률 내가 마음대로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지. 예, 그러다 보면은 사업 수지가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계속 묶여 있는 거예요. 그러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래서 처음에 토지를 살 때 이런 기준점을 설정하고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기준점이 없이 토지를 샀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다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회사들은 다 이런 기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준에 맞춰서 진행을 하되, 실무자 입장에서는 이제 검토를 할 때 이런 기본적인 지역, 규모, 조건, 상품, 지주 이런 구도 부분에 대해서 좀 기준에 맞춰서 보되, 이거 기준 미달인 거는 그냥 볼 필요도 없는 거예요. 예, 볼 필요도 없는 거고. 그래서 요 검토 기준이 있고요. 자, 이거에 맞춰서 이제 제가 최근에 뭐 이렇게 온 땅들에 대해서 이제 뭐 사업수지가 뭐 붙어오는 땅들도 있고, 그 다음에 토지 목록이라든가 여러 가지 땅을 검토해 주세요 하고 이제 업체들이 오거든요.
많이 와요. 정말 많이 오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간단하게 이 실무자들이 이렇게 보는 방법을 좀 말씀드릴게요. 사업수지표를. 자, 사업수지도 뭐 양식이 뭐 이렇게 되게 많아요. 근데 뭐 이거는 일반적인 이런 사업수지는 사실 볼 필요는 없습니다. 틀 자체가 보통 이렇게 오는 것들 있죠. 이게 금융비가 어떻게 얼마 들어가는지가 원래 이렇게 좀 앞에 나와줘야 되는데, 우선은 이제 업체한테 받은 거니까, 네, 큰 틀에서 뭐가 잘못되고 어떤 부분을 수정을 했을 때 이게 잘못됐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그 지하 이게 지금 4층부터 19층까지고 상가 매출이 260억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이거 미리 좀 서류를 넣느라고 미리 좀 해놨는데, 원래 공사비가 지금 이게 그 500만 원, 500만 원에 왔었을 거예요. 500만 원에. 500만 원 왔던 거를 제가 좀 580을 거쳤네요. 자, 500만 원 왔을 때 여기 수익률이 지금 16% 나오죠? 16%. 자, 참고로 오피스텔은 최소 수익률 한 15% 나와야 됩니다. 한 아무리 못해도 13% 이상 미니멈이, 그러니까 15% 정도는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업체 온 수지표 보면은 500만 원에 이게 지금 그 16%짜리가 온 건데, 일단 500만 원에 사업수지, 그 공사비는 요즘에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되고 기본 580조 보셔야 돼요. 제가 아까 검토한다고 580을 좀 놔뒀던 것 같은데, 자, 우선 580 놨을 때 수지가 10% 나오죠. 일단 이거는 끝난 거예요. 예, 이런 거는 수지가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뭐가 잘못됐냐. 자, 오피스텔은 이 분양 자체를 할 때 계약 면적으로 합니다. 계약 면적. 자, 근데 뭐가 잘못됐냐면, 여기 그 전용 면적이 지금 25평으로 돼 있죠. 자, 25평으로 돼 있는데, 자, 여기 좀 잘 보여드릴게요. 자, 25평인데 이 계약 면적이 지금 37평이라는 거예요. 전용률이 66. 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주차장이 뭐 기계식이 들어가서 뭐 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지자체가 기계식 주차가 주거용 들어가는 건 주질 않을 거예요. 비율이 있을 거예요. 그런 거를 좀 체크해야 되고, 우선은 일반적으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전용률이 보통 한 50%, 뭐 48에서 50, 많이 나와야 뭐 52, 3%인데, 전용이 25평짜리면은 84 타입이기 때문에 대부분 요 계약 면적이 정말 잘 나와야 한 48, 보통 계약 면적으로 한 50평 정도 봐야 됩니다. 50평. 그러면은 이거 자체가 계약 면적 자체가 일단은 좀 잘못됐다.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텔 왔는데 이 계약 면적이 안 맞아버리면 일단 안 봐요, 그냥. 예. 근데 이게 전용률이 뭐 66까지 했다 그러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별도로 설계가 온 게 없거든요. 그럼 설계를 봐서 뭐 주차장 면도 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뭐 기계식 뭐 주차가 가능한지도 이제 지자체 설명을 해야 되는데, 우선 여기에 대해서 한번 제가 보는 기준하고 다르고, 그 다음 문제는 공사비가 잘못돼 있다. 예, 잘못돼 있기 때문에 공사비를 현실에 맞게 넣었을 때 이 매출이익이 일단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바로바로 좀 버려야 됩니다. 이런 현장은 추가적으로 좀 검토할 필요가 없어요. 예, 제 개인 의견입니다. 그 다음에 PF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1,000억을 받는다고 그랬는데, 지금 공사비가 지금 760억에 토지 매입비가 400억이죠. 그러니까 이것만 1160억이에요. 근데 이제 부대비용이 보통 여기 그 토지비랑 건축비, 이 건축비에 대비해가지고 한 30% 정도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1200억에 지금 30%라 그러면, 그러니까 큰 틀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곱하기 지금 30%면은 1200 곱하기 30%면 한 360억 정도가 이제 좀 이런 판매비라든가 쭉쭉 나갈 거예요. 그러면은 거의 1560억인데 1000억 정도 대출을 받는다는 거는 이 공사비 확보를 안 해준다는 거거든요. 네, 공사비 확보를 지금 뭐 1500억 중에 1000억이면은 지금 뭐 땅값 빼고, 땅값하고 뭐 이거 지출 빼고 공사비 자체가 거의 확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 자체는 수지상으로도 이미 신뢰가 깨졌죠. 그 문서 자체가 이거는 좀 작업 자체가 조금 좀 잘못 나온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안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핵심적으로 좀 이런 그 근생 상업부지 건물을 볼 때 중요한 게 뭐냐면 근생 매출을 보세요. 자, 근생이 지금 여기 260억이죠. 자, 근생, 이게 일단은 매출에서, 매출 자체가 지금 근생보다도 못해요. 근생 매출보다도. 이 얘기는 뭐냐면 근생 비율이 너무 높다는 겁니다. 예, 이런 거는 금융에서 안 열어줘요. PF 할 때 이 근생 매출을 일단 배제하고 보기 때문에 이 근생 매출 자체가 260억이 사업 이익보다도 지금 크지 않습니까? 그러면 상가를 다 팔아야 이게 남는다는 소리인데, 그러면은 결국은 이 오피스텔이 뭐 일부 이 분양가도 이게 맞나 좀 봐야겠지만은, 일단은 이 상품에 대해서는, 상품 같은 경우에는 근생 매출이 너무, 너무 높다. 예, 너무 높다. 만약 500만 원으로 봐도 뭐 거의 근생을 다 팔아야 이게 매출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조금 안 맞는다. 우선 공사비에서도 좀 안 맞는다 라는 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기 뭐 이제 대구 쪽에 뭐 아파트 조그만 거 하나 또 온 게 있었어요. 자, 이게 이제 75세대짜리 뭐 조그만 한 개동짜리 올라가는 건데, 자, 요거 보면은 공사비가 저 500 잡혔습니다. 500. 500 해가지고 뭐 전체 공사비가 뭐 190억 정도 하고 쭉 나와서 뭐 수익률은 뭐 한 18% 정도 나온다 그랬는데, 아파트는 사실 한 12% 정도 나와주면 돼요. 뭐 10%까지 얘기는, 10%는 조금 약하고 한 15%까지 나오면 괜찮은 건데, 자, 이것도 가장 큰 게 문제가 뭐냐면, 공사비 500만 원에 절대 못 합니다. 예, 제가 장담할게요. 지금 시세로 500만 원에 할 수가 없어요.
최소 550 하셔야 돼요. 최소 550. 그럼 210억이죠. 자, 그럼 수익률 벌써 14% 내려갔죠. 내려갔고, 자, 그 다음에 요런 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0.4면은 일반 관리형 토지 신탁으로 좀 본 것 같은데, 네, 관토로 해갖고 했을 때 등급 나오는 시공사가 이런 공사 안 하죠. 210억짜리 안 합니다. 그럼 최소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책준으로, 신탁사 책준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책준 수수료가 기본 1.5%입니다. 뭐 조율은 좀 한다 그래도 아마 이 정도 사이즈는 이 정도 뭐 매출이 510억, 520억 정도 되는 매출은 1.5% 다 받을 거예요. 신탁 수수료가. 자, 그렇게 됐을 때 수익이 좀 많이 내려가죠. 많이 내려가는데, 자, 여기에 이제 뭐 이런 거 저런 것도 이제 추가적으로 제가 다 보진 않았지만, 우선은 뭐 토지비가 지금 저기 뭐 130억에다가 뭐 이것저것 추가 뭐 equity 이제 비율 내가 따져봐야겠지만, 응? equity 비율이 뭐 최소 10%만 들어간다 그래도 지금 40몇 억 들어가는 거, 40억 정도, 44억 정도 들어가는 건데, 땅값만 들어간다 그래도 한 최소 20억 정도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요 사업장은 20억 놓고 지금 우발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거 대비해가지고 70억 먹는 사업이거든요. 70억? 이런 거는 안 하죠. 20억 놓고 지금 3배 뛰게 하는 건데, 뭐 이제 요거는 수지표가 좀 잘못된 게 뭐냐면, 여기에 지금 필수 사업비라든가 뭐 분양에 연동된 사업비라든가 실질적으로 대출을 얼마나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게 자세하게 안 나와 있어요. 네, 그런 거 뽁뽁 보면은 지금 뭐 금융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조정이 될 겁니다. 그러면 아마 이 세전이익보다 더 내려갈 거예요. 더 내려갈 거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안 하는 게 맞다. 예, 그 다음에 땅이 너무 작죠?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그 땅 자체도 좀 너무 작습니다. 뭐 한 1000평, 1100평 정도? 예, 너무 좀 작고, 여기 좀 보면은 그 상업부지도 아니고 2종, 3종 주거로 좀 1100평이면은 이런 사업은 일반 개발업자들은 안 하죠. 너무 작아서. 그래서 이런 사례가 또 하나 있고. 자, 그다음 세 번째는 뭐 저쪽 강원도 쪽에 강릉에 이제 또 하나 들어온 게 있어요. 자, 이것도 보면은 제가 이렇게 빨간 거 찍어 놓은 게 좀 약간 다시 좀 체크해야 되는 상황인데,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선은 1종 주거지역을 2종으로 변경을 한다는 겁니다. 우선은 이거는 제가 보는 기준 시점에서 안 맞는 거예요. 저는 종변경을 안 본다 그랬죠. 왜냐면 인허가 뭐 또 기간이 더 길어지고 뭐 굳이 종변경을 해가면서까지 뭐 강원도 지역에 뭐 이렇게 자금 투입해갖고 할 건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분양가를 1,400 잡았는데 이 지역에 이 1,400만 원이 분양가를 받을 수 있는지도 한번 봐야 됩니다. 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공사비죠. 공사비가 지금 이게 299세대 거의 300세대 좀 안 되는 건데, 450에 제가 보기 힘들어요. 최소 480은 보셔야 될 거예요. 우선은 왜 그러냐면 신탁에서도 책준 구도로 가게 되면 공사비를 좀 여유폭을 최소한 20% 이상은 좀 더 얹어놓고 봅니다. 왜냐면 시공사가 잘못됐을 때 신탁사 입장에서는 무조건 책임준공을 해줘야 되는 금융권에 약속을 하고 나서 PF 나오기 때문에 공사비를 어느 정도 시공사를 교체할 걸 대비해가지고 좀 너무 저스트하게 잡진 않아요. 좀 넉넉하게 잡지. 근데 이 480만 원도 사실 넉넉한 금액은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 근데 최소 이 정도 480 정도면은 그래도 이렇게 좀 섭외, 시공사 섭외는 할 수 있다. 이 정도 사이즈면, 예, 제가 볼 기준에서는. 그래서 우선은 480만 원을 댔을 때 수익률이 10%가 안 나와요. 안 나오는 거고, 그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관련 토지 신탁을 해갖고 0.4%, 보통 0.5% 정도 하는데, 이렇게 0.4% 정도에서 관련 토지 신탁으로 아마 시공사 섭외가 제가 보기에는 어렵다. 예, 이것도 그래서 제 기준에서는 책준을 씌워서 1.5까지는 아니지만 뭐 이런 것들은 뭐 조정을 한다 그래서 뭐 아마 최소 못해도 한 10억 이상은 줘야 될 겁니다. 저기 신탁사 책준 갔을 때. 그러면 뭐 좀 조정을 해서 뭐 1.2% 정도 간다 그래도 일단은 이 업체에서 잡아놓은 수익보다는 확실히 내려가죠. 그 다음에 PF 같은 경우에도 그냥 단순하게 640억으로 잡아놨는데, 여기 보면은 PF 저기 금액을 이제 640억을 잡는 게 이게 또 좀 잘못된 게 뭐냐면, 최소 요 토지비 나가는 비용 있죠. 이 토지비 나가는 거랑 공사비 부분 나가는 거지 않습니까? 이 공사비 부분만 잡아도 830억이에요, 지금. 여기 830억이죠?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책준으로 하게 되면은 최소 공사비 아무리 못해도 요즘에 한 85% 이상은 맞춰줘야 될 겁니다. 공사비 확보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사실. 공사비 확보 자체가. 그래서 이 사업 수지를 봤을 때 이거 자체만으로도 이거는 좀 숫자가 안 나온다. 그러니까 수지가 안 나오는 사업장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굳이 뭐 위치가 어디다 어디다 그래서 뭐 좋다 이래도 수지 안 나오는 거는 과감히 버리셔야 돼요. 그 다음에 사업 수지는 항상 좀 넉넉하게 잡아놓고 보시는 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사업 수지상 검토 시 좀 잘못된 사례를 좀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토지 목록 관련인데, 자, 이게 뭐 경기도 이천에 뭐 이렇게 또 있다고 하나 온 게 있어요. 자, 이거 쭉 보면은 뭐 필지가 46개죠. 땅이 지금 계약 면적이 18,000평이에요. 뭐 교회도 있고 뭐 또 신탁사 명의도 있고 그런데, 자, 일단 저는 이런 거 안 봐요. 네, 토지 다 됐나 확인해라 그러면은 확인을 합니다. 그러니까 갖고 오라 그러면은 무슨 또 다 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거의 90% 이상은 토지 작업이 다 안 됐습니다. 네, 안 됐고, 제가 지주택 같은 경우도 많이 얘기를 하지만, 지주택 같은 경우에도 이런 땅들 많이 갖고 와서 뭐 지역주택 조합 하겠다고 그래서 뭐 조합원 모집하면서 토지 작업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리겠냐고, 이게. 일반 지금 개발 사업 하는 것도 이런 땅 다 하는데도 몇 년씩 걸리는데 지주택은 조합원 모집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을 많이 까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개발 사업 하는 것도 이런 뭐 40명 뭐 이상 되는 것도 이런 것들, 특히 교회 들어가 있고 이거 교회 이전 부지도 다 잡아줘야 될 거예요. 이런 거. 비용 더 들어가고. 그래서 이런 땅 자체가 작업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우선은 뭐 40개 이상 되는 것들은 저는 일단은 그냥 빼놓습니다. 그냥 빼놓고 다 되면 갖고 와라. 그래서 적극 검토 대상에서는 좀 배제해 놓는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토지 지번이 좀 이제 이것도 좀 많죠. 20개 이상 있는데 뭐 군산에 어떤 토지가 좀 온 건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5,000평 이하입니다. 5,000평 이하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안 봐요, 그냥. 예. 그냥 토지도 좀 복잡하고, 그 다음에 땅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개발을 해봤자 개발 이익금이 크게 남지도 않아요. 예, 항상 얘기하지만 100세대를 짓든 200세대를 공급을 하든 1000세대를 공급을 하든 하는 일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똑같이 할 때 이런 작은 땅들은 좀 안 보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뭐 대전에 이제 또 이 상업부지가 이렇게 좀 왔는데, 자, 우선은 500평 이하예요. 상업부지 500평 이하는 웬만하면은 안 건드리는 게 맞아요. 예, 좀 많이 남진 않고. 자, 그 다음에 매매 조건을 보면은 계약금 10%에 중도금 30%입니다. 중도금 30%. 그러니까 중도금 들어가죠? 그러면은 벌써 토지비 124억에 지금 40%가 들어가면 거의 50억 정도가 들어가는 건데, 50억씩이나 넣으면서 명도비 별도에 50억씩이나 넣으면서 이 500평도 안 되는 땅에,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 예, 이렇게 좀, 그러니까 뭐 제 기준이고, 대부분 이런 것들은 뭐 개발하신다는 분들은 좀 안 보실 거예요. 예, 거의 안 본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사업부지 검토를 할 때 그 팩트 체크, 그러니까 실무자용을 해가지고 정말 어떤 거를 보면서 해야 되냐. 정말 이 많은 땅들이 들어올 때 좋은 땅을 선별해서 좋은 땅만 잘 잡으면 정말 이 개발 사업처럼 메리트 있고 괜찮은 직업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땅들도 많이 검토하고 계속 이렇게 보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좋은 경험이 될 거고, 한 100개 정도 현장, 그러니까 100개 정도 땅을 볼 때 하나 정도 건집니다. 한두 개 정도 건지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일주일에 보통 한 50개 현장 정도를 보는 것 같아요. 땅을 진짜 정말 많이 보는데, 미안하게도 이렇게 볼 땅들이 별로 없어요. 제가 또 뭐 저기 뭐 통영이라든가 뭐 저쪽 전남 뭐 전라도라든가 뭐 경상도 저기 뭐 이렇게 너무 이렇게 그 구석진, 너무 시골 쪽은 제가 아예 보지도 않아요. 보지도 않고 서울 수도권하고 광역시 쪽만 좀 보는 게 맞다, 현재 기준에서는. 그 다음에 일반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그 해당 지역에 대표되는 도시를 좀 보는 게 맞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검토 기준을 설정해서 좀 이렇게 토지를 보는, 뭐 그렇다고 제가 토지를 너무 이렇게 잘 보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 이런 기준 설정돼서 보게 되면은 좀 아무래도 실수가 좀 덜하고, 그러다 보면은 실무자 입장에서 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사업부지 검토를 할 때 팩트 체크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